<clears throat> 오랜만에 정치 논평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공수처가 드디어 어, 공수처가 통과됐습니다. 아, 제가 이야기했던 대로 공수처가 통과되면 문정권 처참하게 무너진다고 그랬어요. 음. 아, 진도 빼서 어떻게 처참하게 무너지는지 우리 한번 봅시다. 제목은 우리 지금 논평 제목 실우개간이에요. 어? 시루, 소일코 외양간 고치다 그 말이요. 어, 소를 잃어야 외양간을 고칩니다. 요 간은 마구간, 외양간 할 때 그 간이에요. 어? 실우개간이에요. 실우개간. 드디어 실우를 했어요, 우리가. 어? 공수처, 선거법, 그리고 뭐 또 하나 남은 검경, 수사권 조정, 응? 패스트트랙 삼 대 악법, 검경 수사권 그것도 아마 통과될 거예요. 그게 통과되면 그게 실우예요. 개간. 응? 소를 잃었으니까, 어? 아, 이 검찰이 어떤 놈이 소를 잡아갔는지, 그리고 이 소를 잡아다가 누구한테 팔았는지, 또 그 판 걸 어떤 놈이 잡아먹었는지, 아, 그 잡아먹은 걸 또, 어, 옆에서 어떤 놈이 도와주다가 같이, 어, 내장이라도, 어, 어, 소 다리라도, 소뼈라도 얻어서 과먹었는지, 요런 놈들 싹 다 잡는다는 거지. 응? 그리고 개간 작업에 이제 청와대 삼 대 게이트, 기타 등등, 응? 문정권 실세들, 친문들을 조지면 돼요. 어, 그리고 아, 야당에서는 요 지금 요 악법 추진한 사람들을 이게, 이게 고소 고발해야 돼요. 고소 고발하고 검찰이 즉각 수사하고, 또, 어, 검찰은 이 패스트트랙이 이 실제로, 어, 실행하기 전에 청와대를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수사를 해서 싹 다 잡아넣어야 돼요. 어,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이 정권을 어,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싹 정리하고 나서 진짜 소를 잘 키울 수 있는 사람, 소에게 여물을 잘 줄 수 있는 사람, 소를 잘 키워서 어, 어, 마구간을 잘 지켜서 이, 이 소가 이제 밭을 갈고 어, 논을 갈고 거기다 씨를 뿌려서 아주 풍년이 와서 풍년을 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음, 일꾼으로 뽑아야 돼요. 그게 이제 총선이에요, 총선. 음, 그리고 그 총선에서 뽑은 사람들을 잘 지휘할 수 있는 국가 지도자를 뽑아야 됩니다. 그게 대선입니다. 그 길로 가는 거예요, 요 진도. 근데 요 진도에 지금 기폭제가 지금 아, 패스트트랙 삼 대 악법이고, 그 중심이 이게 공수처예요. 어, 이게 패스트트랙인데, 어? 뭐 신속 처리 법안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요게 이게 지금 어? 패스, 이 패스트가 요거 패스트라니까? 이게 바, 스펠링이 맞나 몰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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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스트, 페스트 질병, 어? 흑사병이라고 하죠? 어, 이 발음이 비슷하니까 요 패스트트랙을 나는 흑사병이라고 명명했어요. 그러니까 요 패스트트랙은 집권, 음, 문씨 일당의 흑사병이 될 거예요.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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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일당 친문을, 친문, 대깨문을 다 잡아내는 흑사병으로 될 것입니다. 어? 근데 이제 하나하나 같이 힘을 모아서 진도를 나가 봅시다. 왜 이게 최고의 악수고 어, 자멸하는 수가 되느냐? 이 패스트트랙 세, 세 법 다, 삼 대 악법 다, 다 무리수예요. 무리수. 불법이고 위헌이에요. 그러니까 해서는 안 될 거를 지금 억지로 하는 거지. 에?
논리는 간단합니다. 왜 억지로 하냐? 얘들 갈 때까지 간 거야. 어? 더 이상 에, 궁지에 몰리니까 이 방법, 불법과 무리수와 뭐 어, 사기와 이런 거 말고는 더 이상 통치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짓거리를 한다 보니까 요, 요 패스트트랙이 다 통과됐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게 다 불법이고 말도 안 되는 걸 하는 거야. 왜? 얘들이 궁지에 몰려서 이, 이 짓거리 아니고는 도저히 살아날 어, 길이 없어. 그러니까 요, 요 무리술, 위법, 위헌, 말도 안 되는 이 불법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걸 이제 문희상 국회의장이 아빠 찬스를 이용해서 아, 불법으로 계속 통과시켜줬죠. 그러니까 이 지금 상황이 정상적인 상식을 가진 사람이면 도저히 납득하기 힘든 거야. 어? 근데 이제 언론 장악하고 어, 입법부, 행정부, 이제 뭐 사법까지 장악하려고 하니, 응? 그래서 이게 지금 거의 독재적 흐름으로 가서 지금 이걸 밀어붙이니까 뭐 얘네들 뜻대로 가는 것 같죠? 나중에 조금만 있으면 얘네들 다 무너집니다. 어. 그걸 이제 하나씩 봐갑시다. 이상입니다.